인생 시뮬레이션 장르는 심즈라는 게임이 나온 이후 거의 유일무이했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을 뛰어넘으려고 패러독스에서 이를 가며 만든 게임이 있는데요. 패러독스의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 라이프 바이 유입니다. 라이프 바이 유는 2024년 3월 5일 얼리 액세스로 출시 예정인 게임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서는 게임을 유통하기 위해서 모든 게임이 게임물 등급위원회라는 곳에서 심의를 받아야 하는데요. 어째선지 라이프 바이 유가 등급 거부를 당했다는 소식입니다. 도대체 이 게임은 어떤 게임이고 어떤 이유가 있길래 등급 거부를 당한 걸까요? 영상을 통해 함께 살펴보시죠. 라이프 바이 유라는 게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심즈라는 게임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인생 시뮬레이션, 여러분은 혹시 인형놀이 혹은 소꿉장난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인형을 꾸미거나 각자의 역할을 정하고 꾸민 인형을 가지고 인형을 집에 배치하기도 하며, 아니면 자기 자신이 소꿉장난의 주인공이 되어 함께 또는 혼자 고유한 이야기를 펼쳐나가던 어린 시절, 그 어린 시절을 재현해낸 게임이 바로 심즈입니다. 심즈는 스토리가 있고 엔딩이 있는 전형적인 게임의 틀을 벗어나서 인생을 시뮬레이션하는 게임으로 당시 나왔을 때 사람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가져왔습니다. 게임 속에 있는 캐릭터가 다른 캐릭터와 상호작용을 통해 관계를 맺고 일상생활을 하는 것은 기본이고, 이 시뮬레이션 안에 존재하는 사람들인 심들이 학교를 가거나 직장을 가기도 하며 또 이들이 살 집을 꾸미고 건축할 수도 있는 게임이었기 때문이죠. 물론 이 심들을 꾸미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정말 21세기 인형놀이 같다고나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이 출시되었던 2000년 심즈는 개발사였던 EA의 우려와는 달리 미친듯이 팔려나가며 출시 후 2016년 5월 기준으로 전 세계적으로 2억 장이 넘게 팔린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등재되기까지 하였습니다. 심즈의 첫 시리즈가 2000년에 출시되고 나서 EA는 신나게 2004년에 심즈2를, 2009년에 심즈3를, 2014년에 심즈4를 발매하게 됩니다. 시리즈 넘버링이 업그레이드 될수록 더 향상된 그래픽과 게임 플레이, 높은 자유도, 애완동물 기르기나 연애를 하는 등의 다양한 게임 플레이가 추가되면서 많은 유저들에게 인기를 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는 CC라 불리는 커스텀 컨텐츠, 즉 모드를 통해 다양한 심들을 꾸미거나 오브젝트를 설치할 수 있게 됨으로써 게임이 해가 갈수록 풍성해졌죠. 그렇게 심즈는 승승장구하다가 특히 2009년 공개된 심즈3에서 많은 호평을 받게 됩니다. 심즈2에서는 플레이하는 심이 사는 집에서 다른 부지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부지마다 로딩이 필요했던 데에 비해 심즈3는 모든 세상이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오픈 월드로 구현이 되었고, 심의 커스터마이징 또한 극대화되었습니다. 이목구비와 체형, 그리고 성격까지도 무한한 차별화가 가능해지며 실제 살아있고 입체적인 심을 플레이한다는 느낌을 플레이어들에게 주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모드 커뮤니티도 함께 성장하며 유저들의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심즈3에도 단점은 있었습니다. 오픈 월드로 게임이 실시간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연산량이 어마무시했고 당연히 최적화가 엉망이 되었습니다. 또한 심즈 1편에서부터 줄곧 이어져 온 지적이었지만 본편의 게임을 사더라도 사계절, 대학생활, 애완동물과 같은 새로운 콘텐츠를 즐기기 위해서는 어마무시한 개수의 DLC를 구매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당연히 DLC가 추가로 게임에 포함되면 그만큼 게임이 무거워지면서 최적화도 더 힘들어졌겠죠? 그렇게 사람들은 새롭게 넘버링되어 출시될 심즈4의 기대를 더욱 하게 되었고 오랜 기다림 끝에 심즈4가 발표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심즈는 이전과는 조금 다른 행보의 노선을 걷게 됩니다. 당시 EA에서 출시했던 심시티 2013년작이 온라인 서버 문제와 각종 논란으로 처참하게 흥행에 실패하게 되면서 심즈4의 개발 방향이 내부에서 엎어지게 됩니다. 온라인 게임으로 만들고 있던 게임을 오프라인으로 만들게 되고 심즈4의 출시와 발표를 앞당기기 위해 EA는 심즈를 만들었던 맥시스 스튜디오를 압박하게 됩니다. 물론 건축도구 강화, 심 만들기 툴 강화, 최적화 부분에서의 개선도 있게 되지만 게임 내 볼륨과 생동감을 높여주었던 오픈 월드는 삭제되고 기본 게임에 있었던 많은 요소들이 DLC로 포함되어 끼워 팔기 마케팅으로 전락하게 되면서 역대 심즈 시리즈 중 최악이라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물론 2014년 출시 이후보다는 꾸준한 업데이트를 통해 많이 개선되고 발전되었습니다. 유저의 니즈도 파악하려고 하고 유저들이 원하는 아이템 팩을 출시하는 행보도 많이 보이고 있죠. 하지만 이번에 출시된 말목장 팩과 같은 경우도 심즈3에서는 나는 심 너는 펫 팩에 포함되어 있었던 요소인 것을 감안해보면 쪼개팔기 논란을 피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9년간 심즈 외에는 출시된 인생 시뮬레이션 게임이 없었으니 EA가 독점 시장에서 쪼개팔기를 감행한 것도 가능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EA에서도 심즈5라 불리는 프로젝트 르네의 세부사항을 발표하고 후속작 개발에 박차를 가하는 행보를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르네의 경우 아직 개발 초기의 단계이며 지난 세부사항에 대한 짧은 정보를 보여주었을 때 영상에서는 새로워진 빛의 쉐딩 기술, 주변 가구와 캐릭터의 머리카락을 더 자유롭게 꾸밀 수 있는 커스터마이징 설정, 심들의 행동을 통해 감정을 알 수 있는 사회화 시스템과 같이 개발 초기 단계의 개발 시스템에 대해서 공개하였습니다. 아직 완성도 되지 않은 프로토타입의 게임을 공개하고 보여주는 EA의 이런 행보에는 새로운 경쟁작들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2019년에는 파라라이브라는 게임이 공개되었고 2023년 3월에는 패러독스 인터랙티브의 신작 라이프 바이 유가 갑작스럽게 공개되었고 다가오는 2024년 3월 5일 얼리 액세스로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라이프 바이 유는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에 의하면 심즈의 장점과 오픈 월드 게임의 장점, 그리고 게임 내 상호작용을 대폭 강화한 게임입니다. 심즈4에서 사라졌던 오픈 월드가 기본 맵으로 등장하게 되고 게임 내 이동수단을 플레이어가 활용하고 직접 운전할 수도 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플레이어 또한 직접 움직일 수 있는 모드도 지원한다고 하네요.
심즈2와 3의 개발자 출신인 로드 험블이 함께한 이 게임에서는 건축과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또한 더욱 자유로워질 뿐만 아니라 실제 대화 내용을 수정하는 스크립트 에디터, 게임 내 오브젝트를 공식적으로 넣을 수 있는 모드 에디터와 오브젝트 에디터 등 수많은 modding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게임의 얼리 액세스인 만큼 게임이 정식으로 출시하게 된다면 얼마나 게임의 완성도가 올라갈지 기대가 되는 모습입니다. 심즈의 경쟁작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이 게임은 얼리 액세스를 불과 2개월 앞뒀지만 아쉽게도 현재 한국어는 지원하지 않고 있는 모습인데요. 또한 가장 최신 소식으로 라이프 바이 유가 2024년 3월 5일로 얼리 액세스가 발매 연계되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지난 7월 20일 게임물관리위원회에서 국내 판매를 위한 심의를 받은 가운데 등급 거부를 받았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국내 정식 발매를 위해서는 발매를 거부당한 부분을 수정해서 재심의를 받아야 하는데요. 등급 거부는 청소년 이용 불가로도 출시할 수 없을 만큼 선정성이나 폭력성, 사행성 등이 심각할 경우에 내려지는 심의로 모탈 컴뱃 시리즈나 맨헌트 시리즈가 폭력성으로, P2E 게임들이 사행성으로, 사노바 위치가 선정성과 같은 이유로 등급 거부를 받았던 사례가 있습니다. 라이프 바이 유는 선정성 문제로 등급 거부를 받았다고 알려졌는데요. 게임위 관계자 설명에 따르면 라이프 바이 유에서는 모자이크 없이 전신을 노출하고 바깥을 돌아다닐 수 있다고 합니다. 모자이크 없는 전신 노출 장면만으로는 묘사 정도에 따라 15세 이용가에서 청소년 이용 불가 정도의 등급을 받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본인의 의지로 옷을 탈의한 채로 바깥을 돌아다닐 수 있는 주도성 부분이 문제로 지적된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전신 노출이 성인 캐릭터뿐 아니라 청소년 캐릭터에게도 해당될 수 있다는 점도 문제 삼았습니다. 청소년 캐릭터에겐 성인과 달리 모자이크 효과가 덧붙여지긴 하지만 플레이어가 청소년 캐릭터로 하여금 전신 노출 행위를 하도록 시킬 수 있다는 것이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그런 이유들로 인해 라이프 바이 유가 국내 심의를 받으려면 해당 부분을 수정해 재심의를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심즈 시리즈처럼 완전 탈의가 불가능하게 최대 탈의 정도를 속옷으로 정한다든지 청소년 캐릭터는 일정 수준 이상 탈의가 불가능하도록 만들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심즈의 경우 15세 이용가로 심의를 받았던 것과 비교해봤을 때 라이프 바이 유는 이번 선정성 심의를 피해가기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게임의 큰 수정을 통해 아시아판으로 따로 출시되거나 국내 발매 불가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라이프 바이 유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과연 심즈를 대항하는 정신적 계승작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많은 국가에서 발매가 제한돼서 심즈의 그늘에 묻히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